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잠생이 부인이에요. 자, 쪽파 단도 짤목한 게 진짜 맛있게 보이죠? 자, 요걸로 오늘은 쪽파김치 한번 담아볼 거예요. 김치 중에 제일 쉽고 빨리 끝낼 수 있는 김치는 바로 이 쪽파김치예요. 자, 까는 거 시간 빼면은 삼십 분 내지 사십 분이면 뚝딱 완성되죠? 자, 그럼 시작해요. 자, 쪽파 까기 완성! 이제 양념 준비할 텐데요. 밀가루풀 써줄 거예요. 자, 양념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양념도 다 됐으니까 버무려 볼게요. 우선 이 옆에다가 좀 이렇게 해서 대가리 부분 양념을 더 많이 발라줘야 돼요. 많이 발라주고 뒷부분은 그냥 살짝, 그냥 살짝 묻혀준다는 생각으로 잡아서 양념 좀 치워주고 여기는 자, 이렇게 해서 양념 다 발랐어요. 이제 이렇게 놔두면 숨이 죽어요, 얘가. 그러면 그때 이제 저장 용기에다가 담아서 냉장 보관하면 되겠죠? 여기다가 저는 깨보송이 좀 뿌려줄게요. 자, 깨보송이. 세상에서 제일 쉬운 쪽파김치 여러분들도 한번 맛깔나게 담아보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요 쪽파김치에 짜파게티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? 자, 자, 지금까지 잠생이 부인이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자, 짜파게티. 쫄구는 게 제일 맛있어요. 어서 먹어볼게요.
짠! 자, 맛있는 파김치와 함께 짜파게티를 한번 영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담은 지 하루 된 거고요. 맛깔나게 한번 먹어볼게요. 자, 이것은 맥주가 아니죠? 물이죠? 아, 좋구나. 역시 파김치에는 짜파게티죠? 한 젓가락 하세요. 으, 싸서. 음. 음. 싸서. 착 싸서. 역시 파김치는 짜파게티네요. 와, 아, 하나 끓인 게 너무 후회가 되네요. 뭐 몇 젓가락 먹기도 전에 파김치는 얼마 못 먹고 다 먹어버렸네요. 너무 맛있어서. 파김치 아직 안 담으신 분들 얼른 담으세요. 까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시는 분들은 요즘에 마트에 까서 나온 쪽파들이 많거든요. 그거 이용해서 담으시면 진짜 삼, 사십 분이면 금방 담아요. 자, 네 가지 재료만 있으면 되죠. 밀가루풀, 고추가루, 매실액기스, 멸치액젓. 요 네 가지면 간단하게 쪽파김치 완성이죠. 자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잠생이 부인이었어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